안녕하십니까. 분식쌀롱 대표 정일흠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이제 본점이 한 7년 정도 됐고 가맹사업 시작한 지는 1년 정도 된 신생 브랜드입니다. 본점 이제 1년 정도 돼서 가맹점은 현재 25개 정도 예약된 상황입니다. 타 떡볶이 브랜드와 다르게 저희는 이제 또 밥 메뉴가 많고 튀김 메뉴가 중점적으로 돼서 뭐 떡볶이, 튀김, 밥류가 많은 그런 분식입니다. 중심 상업지구를 중점으로 15평 기준 현재 창업 비용은 4,600만 원 소자본 창업으로 잡고 있습니다. 요즘 경기가 어렵다고 하시는데 이제 분식이라는 브랜드는 경기를 많이 타지 않고 경기의 불황을 많이 타지 않고 지속적인 저희가 이제 메뉴 개발과 현재 경기에 맞게끔 다 운영이 되고 최저의 자본으로 최고의 수익률을 낼 수 있게끔 저희가 항상 만들어서 지금 현재 모든 점주님들이 한두 개씩 더 가맹점을 더 하시는 그런 추세입니다. 경기가 어려울수록 분식이라는 메뉴가 더 활성화되는 것 같습니다. 저희는 그 기회를, 경기 불황이 어려운데 그거를 기회 삼아 더더욱 발전하는 분식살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점주님들이 다 평가해 주시고 고객들이 현재 평가해 있는 거를 홈페이지나 뭐 블로그 아무데나 찾아보셔도 다 인정하실 겁니다.